반갑습니다. 예비 신입생 여러분. 창신대학교는 2019년 8월 부영그룹이 재정기여자로 대학 경영에 참여하였습니다. 부영그룹은 재계 13위의 대기업으로 건설, 리조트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 진출해 있습니다. 재정기여 참여 기념으로 통 크게 신입생 전원에게 장학금을 쏴서 큰 이슈가 되었죠. 하지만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올해도 전액 장학금을 여러분에게 지원합니다. 한 학기 아니고 1년, 1년입니다. 세상에 이게 실화냐고요? 실화 맞습니다. 맞고요. 여러분에게 주어질 혜택이라는 거 가슴에 팍팍 새기시고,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입시 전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1학년도 수시 일정입니다. 9월 23일부터 28일까지 인터넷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동일 기간 학교를 방문하시면 무료로 지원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원서 접수를 하고 나면 10월 31일 창신인재 추천 전형 면접고사가 있습니다. 반영 비율이 상당하니까 꼭 참석하여 좋은 점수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11월 7일에는 간호학과와 항공서비스학과의 일반계고, 특성화고, 농어촌 전형, 면접고사가 계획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수능고사 일주일 전 11월 26일 대망의 합격자 발표죠. 합격자 발표 후 마음 편하게 수능에 임하라는 저희 작은 배려 느껴지시나요? 12월 28일에서 31일 사이에는 합격자 등록 기간입니다. 이때 예치금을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창신대학교는 보건복지문화대학과 미래융합지식대학 2개의 단과대학 14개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집 단위와 모집 인원은 각 학과별로 차이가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제출 서류입니다. 전형에 따라 조금 다른 준비가 필요하겠죠? 전형 유형별 전형 요소 반영 비율입니다. 창신인재 추천 전형의 경우 면접이 40% 차지합니다. 상당히 많은 비율이죠. 음악학과 실기고사의 경우 70% 반영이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학생 생활기록부 반영 방법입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형별 내신 반영 비율입니다. 우리 학교는 1학년에 30%, 2학년, 3학년에 70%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간호학과만 전 과목을 반영을 하고 있고 그 외 학과들은 잘하는 과목들만 뽑아서 산출하니 훨씬 유리하겠죠. 면접고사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면접고사 일주일 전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예상 질문이 공지되니 너무 걱정 말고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을 다 치렀으니 합격자 발표를 기다려야겠죠. 합격자 발표는 2020년 11월 26일 오후 2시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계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응시 전 체크포인트입니다. 우리 학교는 문과, 이과 교차 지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수 지원도 가능합니다. 단, 동일 전형 내의 지원은 엄격히 규제하고 있고요. 다른 전형, 동일 학과, 다른 학과 지원은 적극 권장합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죠? 여기까지 입시 계획에 도움이 되셨나요? 예비 신입생 여러분, 끝까지 힘내시고 파이팅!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창신대학교였습니다.
소중한 내 미래를 향한 첫걸음. 창신대학교. 나에게 창신대학교란?
대학에 와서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많이 걱정했는데 다양한 신입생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감도 얻고 동기들과도 가까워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실습 위주의 수업이 많아서 좋아요. 좋은 환경에서 교수님들께 다양한 실무를 배우는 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축제나 체육대회 같은 학과 행사를 준비할 때 보면 동기들 간의 단합이 잘 되고 가족적인 분위기가 느껴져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학교에 처음 입학해서 놀랬던 게 교수님들께서 정말 젊고 에너지가 넘치셔서 학생들이 어려워하지 않도록 먼저 다가와 주신 게 정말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다른 대학에 다니는 친구들은 기숙사 들어가기가 많이 어렵다던데 저희 학교 기숙사에는 충분히 방이 많아서 원하는 학생들은 누구나 기숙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도심 속 자연과 어우러진 아름다운 캠퍼스에는 대학 본관과 최신 시설의 강의 실습실, 종합정보관, 학생 편의시설, 대학원 등 12개 건물들이 위치해 있으며 다양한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첨단 멀티미디어 시스템의 중앙도서관은 4차 산업혁명 시대로 나아가는 창신대학교의 자랑입니다. 또한 1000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의 기숙사와 학생들의 신앙교육과 인격 함양을 위한 채플과 각종 공연이 이루어지는 콘서트홀 등의 시설을 갖춘 창신대학교는 경남 지역 최고의 글로벌 리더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창신대학교는 2개의 단과대학 13개 학과와 대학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건복지문화대학에서는 세계 간호 한류의 주역 간호학과, 지역사회의 전문사회복지 인력을 양성하는 사회복지학과, 섬김과 나눔의 인성을 갖춘 유치원 교사를 양성하는 유아교육과, 미래의 식품영양 전문인을 양성하는 식품영양학과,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 헌신하는 경찰 공무원을 양성하는 경찰행정학과, 음악예술 전문가를 양성하는 꿈과 열정이 넘치는 음악학과, 뷰티 트렌드를 주도하는 엘리트 미용인을 양성하는 미용예술학과가 있으며 미래융합지식대학에는 우리나라 항공산업을 이끌어갈 창의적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항공기계공학과, 국제적 감각과 능숙한 실무 능력을 갖춘 항공서비스 전문가를 양성하는 항공서비스학과, 4차 산업혁명 시대 창의적 소프트웨어 개발 인재를 양성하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 지역사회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공무원 및 소방 전문가를 양성하는 소방방재공학과, 부산 경남 지역 최고의 부동산 금융교육의 요람, 부동산 금융학과, 중국어와 실무를 겸비한 중국 전문가를 양성하는 중국 비즈니스학과가 있습니다.
창신대학교는 전 세계 16개국 43개 대학과 활발한 국제교류를 실시하고 있으며 미국의 미주리 주립대학, 독일 하노버 대학, 일본 메지로 대학, 중국 닝보 대학 등 세계 유수의 대학들과의 교환학생, 복수학위 과정 등을 통해 학생들이 국제 선진교육을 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창신대학교는 창의적 전문인, 봉사의 윤리인, 진취적 세계인이란 학교 인재상을 추구합니다. 창신 원클릭 시스템을 통해 개인별 역량을 정확히 진단하고 데이터를 분석하여 프로그램을 통한 핵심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창의 융합, 사랑 헌신, 공감 소통, 다중 시민, 네트워크의 5가지 핵심 역량을 통해 균형 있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정규 교과목 외에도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론에서 배운 간호학을 실제 병원과 똑같이 적용된 학교 실습실에서 실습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학과 동기들, 교수님들과 함께 실습을 해보니까 정말 큰 도움이 되고 또 자신감도 생기고 여러 가지 실무 능력을 익힐 수 있어요. 이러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학생 간호사로서 실습과 임상에 나가서도 환자분들께 올바른 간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항공승무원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창신대학교에 입학한 건 후회 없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 실제 항공기와 동일한 실습실에서 승무원 출신 교수님들께서 친절하게 실습 지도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학교 밖에서 여러 가지 행사 경험을 하게 되니 저의 꿈에 한 발 더 다가온 것 같습니다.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대학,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대학,
젊은 대학, 학생이 중심인 대학,
꿈이 실현되는 대학.
소중한 내 미래를 향한 첫걸음, 창신대학교.